자, 4번. 자, fx가 루트 x 플러스 6과 역함수 gx가 있는데 이것이 이 직선과 만나는 점을 a하고 b야. A는 fx와 만나는 점, b는 gx와 만나는 점. 이때 ab의 최대값을 구하라 했는데, 자, 이해를 좀 더 돕기 위해서 그래프를 좀 그려보자. 자, 무리함수는 시작점이 마이너스 6,0인지는 알겠지? 그리고 방향은 x 앞에 양수, 루트 앞에도 양수니까 1, 4, 5면 쪽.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흘러간다 이거지. 역함수는 그러면 0, 마이너스 6을 똑같이 지나면서 이렇게 흘러가거든요. 이렇게. 이게, 자, 이게 fx고 이게 gx야. 가운데 누굴 지나냐? 가운데 y는 x가 지나고 있어. 이렇게. 문제는 y는 마이너스 x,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요거랑 수직인 관계에서 이렇게 간다고. 이때 자, 이렇게 되면 이 점이 a고 이 점이 b가 되는 거야. 서로 대칭이지. 이거 최대값을 구하라 했은 게 여기 제일 멀리. 자, 최대값은 제일 멀리 있을 때겠지. 그러면 자, 요거 y는 x하고 이렇게 평행이동을 시켜보면 제일 첫 번째 접할 때가 있을 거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렇게 접할 때가 있을 거라. 이렇게. 둘 다 기울기가 1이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 거리가 최대값이 될 거야. 그럼 이거 우선 이 직선을 먼저 구하자고. 직선을 구한 다음에 y는 x, 여기랑 여기랑 거리가 똑같을 거니까 이걸 구해서 두 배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요 직선을 구해보자. 기울기가 1이니까 y는 x 플러스 k라고 놓고 이거하고 y는 루트 x 플러스 6 fx하고 두 개 연립을 해서 판별식 d는 0을 써보자. X 플러스 k하고 루트 x 플러스 6이 있고 양변 제곱을 하면 x제곱 플러스 2k x 플러스 k제곱은 x 플러스 6이 될 것이고, 넘기면 x제곱 플러스 2k 마이너스 1x 플러스 k제곱 빼기 6은 0이에요. 여기에 판별식 d를 쓰면 2k 마이너스 1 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이렇게 적어서는 0. 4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마이너스 4k제곱 플러스 24는 0. 없어지고 4k는 25가 되니까 k는 4분의 25가 된다.
그래서 이 직선이 y는 x 플러스 4분의 25인데 이거랑 y는 x하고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원점, 여기 위에 원점에서 거리 구해보자고. 아무 점이 어차피 평행이니까 거리는 다 똑같거든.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하면 최대값 나온다. 그래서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거를 일반형으로 바꾸자고. 4를 곱하면 4y는 4x 플러스 25가 될 것이고, 넘기면 4x 마이너스 4y 플러스 25는 0 될 것이고, 원점에서 거리 구하면 루트 x 앞에 계수 y 앞에 계수 제곱, 절대값 0, 0 집어넣으면 25가 나와서 이거는 4루트 2분의 25가 나온다. 유리하면 8분의 25 루트 2가 나오는데 2배니까 정답은 4분의 25 루트 2가 정답이 된다. 이렇게.